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평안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칠십삼 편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필요가 하나님에 의해서 공급되죠. 하나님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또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 내게 이 같은 은혜를 주세요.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또 일용할 양식도 구하고요. 또 세상의 명예도 구합니다. 권세도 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그런데 때때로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들을 겪을 때도 있거든요. 이럴 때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심한 영적인 딜레마에 빠지게 되기도 합니다. 어떻게 이런 현상을 바라보고 또 해석할 수 있을 것인가 참 난감하죠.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런 경우에 에, 받아들이고 또 이겨내십니까? 교인들에게 이런 일들이 생기면 목사는 참 많이 부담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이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아시죠? 우리는 앞만 보는 거예요, 바로. 현재만 우리의 시간이죠. 과거는 잊어버린 거고요. 미래는 오지 않았으니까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일생을 처음부터 끝까지 주관하시고 바라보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뭔가 뜻이 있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의 더 나은 계획이 있는 거죠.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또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내게는 참 좋게 보였고 유익하게 보였는데 하나님 편에선 내게 어려움이 있고 그로 인하여 여러 가지 곤란을 겪을 수 있는 상황으로 나를 거기에서 피하게 하시고 아, 나에 대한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나를 인도하실 그런 계획으로 어, 나를 이끌어 가신다. 그런 관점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아야 되죠. 예수님 안에 있으면서도 안 믿는 사람들 저렇게 잘 사는데 왜 믿는 내가 이렇습니까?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베푸신 은혜를 부정하는 일이고요. 앞으로도 하나님에 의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텐데 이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태도죠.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희 길을 지도하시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최선을 믿고 오늘 나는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삶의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유, 넘어질 것 같아요. 막 실족할 것 같아요. 왜? 악인의 형통 때문에. 앞에서 봤잖아요. 그런데 그가 비로소 성전에 가서 기도하면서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깨닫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실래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악인이 결코 형통한 아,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결국 아주 비참한 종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것. 악인의 최후를 드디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무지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했던 것들을 후회합니다. 내가 이같이 우매, 우매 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그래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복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십삼 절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익이 없나이다.
그렇게 고백해요. 이십육 절에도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요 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면서 이십팔 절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마음을 다시 잡았습니다. 성전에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아, 내가 복이구나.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믿음으로 사는 내가 정말 아, 하나님께서 복을 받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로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파하겠다고 고백하죠. 여러분, 어떤 형편에 있든지 원망하거나 불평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민수기를 묵상할 때 봤잖아요. 광야에서 얼마나 불평하고 원망했어요. 원망죄, 불평죄, 이것은 지금까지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부정하는 일이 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정말 기분 나쁜 일이죠. 오히려 범사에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 없는 어마어마한 부자보다 하나님이 계신 여러분들이, 가난한 여러분들이 복 있는 분들입니다. 영원과 영생에 대한 보장이 없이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유족한 사람들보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과 영생을 바라보고 천국의 복락을 바라보는 가난한 여러분들이 복 있는 분들입니다. 이 분명한 관점과 가치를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라고, 더욱 경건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진정한 복이 있음을 믿고 어떤 일이 있어도 불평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복 있는 분들입니다.